안녕하세요. 서울에서 활동하고 있는 전혜진입니다. 오늘은 면역력에 가장 좋은 암웨이의 더블엑스 제가 한번 실험하려고 가지고 나왔어요. 이 더블엑스 통 이렇게 열면요, 저희가 두 알, 두 알, 두 알씩 먹도록 돼 있죠. 저희가요, 제가 목이 아플 때나 이 더블엑스가 이렇게 물에 넣어서도 먹을 수 있다는 게 너무 신기했어요. 그거 보여드리고 싶어서 왔거든요. 제가 이걸 뜨거운 물에 살짝 넣어볼게요. 보통 영양제는 이렇게 뜨거운 물에 넣으면요, 못 먹잖아요. 근데 이렇게 먹으니까요, 허브 냄새가 이렇게 나면서 저희 큰어머니나 저희 어머니한테 드렸더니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. 이렇게 넣었더니요, 이 알갱이가 점점 이렇게 색깔이 살아나면서요, 이렇게 나오거든요. 그래서요, 이거를 제가 한번 살짝 젖어 볼게요. 이렇게 젖어가지고 젖었더니 이 알갱이들이 하나하나 살아나면서요, 풀어지면서요, 이게 여기 녹지 않고 그대로 이 알갱이들이 하나하나 있는 거예요. 이 알갱이를요, 이 티슈에다 제가 한번 놔볼게요. 이 티슈에 놨을 때 이 알갱이들이요, 그리고 이 물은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. 오, 허브티가 나요. 왜 그러냐면요, 이거를요, 건조해서 그대로 탈수해서요, 잘게 분해해서 식물 영양소를 추출해 가지고요, 뉴트리락 코팅된 것을 그대로 저희가 먹을 수 있는 거거든요. 수분만 제거해서 하는 거예요. 어때요? 이 색깔 이거 한번 보실래요? <gasps> 색깔이 너무 영롱하게 나오고 있죠. 이 색깔에 뭐뭐가 들어가 있냐면요, 알파파, 아세로라, 석류, 로즈마리, 사과, 감귤류, 블루베리, 물냉이, 크랜베리, 계피, 포도, 시금치, 마리골드, 토마토. 와, 이렇게 너무 많이 들어가 있대요. 어때요? 이렇게 저희가 봤을 때 와, 너무 아름답죠? 사진을 제가 이렇게 너무 아름다운데요. 이렇게 한번 제가 가까이 보여드릴게요. 예, 이상으로 저희가 더블엑스 건강하실 때요, 영양제 찾으실 때 1등으로 저희 더블엑스 한번 생각해 봐주세요. 감사합니다.